쇄골, 척추, 그리고 목 뒤, 그리고 어깨에 이제 위치해 갈색 지방이 심혈관 건강과 굉장히 관련이 깊은데요. 갈색 지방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연구 결과를 진행했습니다. 그 결과 갈색 지방이 있는 사람은 당뇨병의 발병률이 4.6%인 반면 갈색 지방이 없는 사람은 당뇨병 발병률, 이 방법에 이제 총 시작을 줄 때 백색 지방을 갈색으로 이제 변환할 수가 있는 게 첫 번째, 24도의 장소에서는 체온이 올라가거나 떨어지지 않는 이 기준 온도가 바로 24도. 갈색 지방의 기능이 퇴화되기 때문에 오히려 비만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비세포 인자인 VEGF를 증가를 시키게 됩니다. 즉 이 증가한 VEGF 인자 3.3배나 증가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그렇다면 저희가 간헐적 단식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어요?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변화시키는 호르몬입니다. 그리고 아래와 같이 제시를 했고요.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